할렐루야, 양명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롭게 시작하는 잠언 빅을 통하여 큰 은혜 누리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잠언은 우리에게 지혜롭게 사는 법을 가르쳐주는 지혜서입니다. 삶과 믿음 사이의 갈등 속에서 상식과 믿음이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는지를 보여주며 신랄한 문구와 새로운 아이디어로 우리 삶의 수준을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오랜 시간 동안 검증된 진리만을 기록했다는 것이 잠언의 큰 특징입니다. 어떤 학자들은 압축된 삶의 경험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종류의 문학은 한꺼번에 읽어서 이해하는 것보다는 한 구절 한 구절 읽으며 묵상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잠언의 히브리어 마샬은 비교하다는 뜻이 있는데 지혜와 어리석음, 의인과 악인, 생명과 죽음 등 대조적인 것들을 비교하며 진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말 잠언의 잠의 한자어는 병을 고치는 데 쓰이는 침이라는 뜻과 경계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침과 같이 톡 쏘는 가르침으로써 살아가는 데 경계할 격언, 금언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잠언은 저자에 따라 일곱 부분으로 나눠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 장에서 구 장까지 솔로몬의 잠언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부분은 십 장에서 이십이 장 십육 절까지 다시 솔로몬의 잠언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부분은 이십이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장까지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이라는 표현이 두 번 나오게 됩니다. 네 번째 부분은 이십오 장에서 이십구 장까지 솔로몬이 쓴 것이지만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솔로몬 왕과 히스기야 왕은 이백 년 이상 차이가 나므로 잠언은 오랜 기간 동안 완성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부분인 삼십 장은 아굴의 잠언이고 여섯 번째 부분인 삼십일 장은 르무엘 왕의 잠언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부분인 삼십일 장 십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로 익명의 현숙한 여인이 나옵니다. 잠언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그 여인은 지혜가 의인화된 것으로 그녀는 지혜의 원리에 따라 살며 아름답고 완벽하게 조화로운 삶을 사는 모범이 됩니다. 솔로몬이 열왕기상에서 말한 삼천 개의 잠언 중 삼사백 개가 구약 잠언에 수록되었으므로 그의 공이 가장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솔로몬을 주요 저자로 선택한 것은 그의 상식과 하나님이 주신 어마어마한 지혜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는 이상적인 인물로 상징되기 때문입니다. 잠언의 일곱 가지 목적은 일 장 이 절에서 칠 절까지로 나타나 있습니다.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고 정의와 정직을 훈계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이에게 지식과 분별력을 가르치며 지혜 있는 자에게는 학식과 명철과 지력을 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라는 칠 절은 잠언의 핵심 구절이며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가르치는 것이 잠언의 주요 목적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잠언은 삶의 기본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규정되고 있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도덕적 이해와 옳고 그름에 대한 판단력을 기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단순히 이 세상을 잘 살기 위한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기 위한 세세한 이슈들을 토라의 관점에서 어떻게 바라봐야 될지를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잠언은 다양한 이슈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악한 무리들과 어울리는 것에 대한 대가, 훈계와 보상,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 미련한 자의 말로, 훌륭한 인격의 가치, 위선적인 믿음, 무절제의 위험, 사업 윤리, 이웃과의 관계, 결혼 관계, 음탕함, 거짓과 속임, 교만함의 위험, 나태와 게으름, 말을 조심하는 것, 불의한 저울, 보증을 서는 문제, 수다, 다툼, 오만, 험담, 명예훼손, 미움, 자족함, 식탐, 분노, 실패, 가난, 부유함, 관대함, 검소, 인내 등 광범위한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잠언은 건강한 인격으로 성장시키기에 좋은 책입니다. 그러기에 아비의 훈계, 어미의 훈계라는 수식이 나오며 가정에서 아이들과 특히 청소년들과 함께 읽으며 인격을 성장시키는 좋은 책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잠언을 읽을 때 주의할 것은 지혜의 안내서이지 율법과 같은 명령적 선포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잠언이라는 장르를 잘 이해하고 읽어야 잘못 적용하는 실수를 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손을 게으르게 하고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라는 말씀은 일반적인 삶의 원리를 이야기한 것이지 절대적이고 예언적인 선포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부지런해도 여러 가지 많은 요인으로 인하여서 가난을 벗어날 수 없는 이유는 너무나도 많기 때문입니다. 잠언은 지혜의 말씀이지만 지혜롭게 읽지 않으면 오히려 지혜롭지 않게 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잠언을 통하여서 더욱더 지혜롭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는 성문강축 되시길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